89페이지 개념 4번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이번에는 앞쪽에서는 중점 연결을 변을 2등분한 거야. 근데 이번에는 각을 2등분한 거야. 그래서 각의 2등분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삼각형의 안쪽에 있는 각, 네 각의 2등분. 안쪽에 있는 각을 똑같이 나눠서 가졌을 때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2등분선이 선분 BC와 만나는 점을 각 A를 2등분해서 슉 이었을 때 요 점을 D라고 하면 선분 AB 대 선분 AC는 선분 BD 대 선분 CD를 형성할 수 있다. 그런데 요 밑에 참고해가지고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으므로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 라고 되어 있는 거 참고 이거 있죠. 53페이지에서 이미 했던 거예요. 그래서 53페이지 참고라고 좀 해놓으세요. 그 개념 원리 알기 1번 해가지고 얘가 왜 B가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로 형성이 되는가, 그게 더 중요하잖아. 그래서 개념 원리 알기 그 회색깔 바탕에 있는 거 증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증명을 보면은 우리가 왜 이런 공식이 탄생하게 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요 삼각형에서 조금 더 이어, 위를 뚫고 지나가야 되네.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다가 얘하고 어떤 선이냐면, 자, 요 선하고 요 선하고 평행선. 자, 가운데 각의 이등분선하고 평행한 거야. 요거랑 요거 두 개를 평행선으로 이어서 그렸을 때 Z 모양이 발생하죠. 여기, 여기 Z. 그리고 나서 이쪽에 있는 거랑 또 여기 얘를 이렇게 지나갔을 때 F 모양 보여요 혹시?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랑 여기 F 모양 보여요? 이거 보면은 좀 보이지 않을까? 요렇게 F F 보일까? 요 모양으로 보였어? 양다? F F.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 똑같고요. 여기는 Z 엇각으로 똑같아요. 동위각 엇각. 다시 동위각, 동위각. 그리고 얘랑 얘는 엇각. 근데 얘를 각을 똑같이 나눠 먹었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는 똑같은 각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점 C를 지나고 선분 AD에 평행한 직선 그렸어요. <coughs> 그 선분 AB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점 E라고 했대. 여기가 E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가 어떤 모양이냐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이렇게 길게 생긴 삼각형하고 또 닮은 삼각형이 돼버린다는 거야. 맞지? 맞아요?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이게 닮은 삼각형이 돼버리는 거야. 그랬을 때 선분 BA, BA 요거 대 선분 AE, AE는 선분 BD 대 선분 DC 요걸로 그 B가 닮은 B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요거 대 요거라는 게 이 길이하고 지금 누구하고 똑같아요? 이 길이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요거 대 요거를 이렇게 가져간 거야. 그래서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다 라는 B가 형성이 되게 되었다 라는 겁니다. 이게 증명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의 외곽, 바깥쪽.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여기가 A, B, C 요 삼각형이야. 요 삼각형에 연장선이 있어요. 삼각형 ABC에서 각 A 여기에 외곽, 그지? 180도 중에서 내각을 제외한 요 외곽을 2등분 했어요. 그랬을 때 2등분선이 선분 BC의 연장선, BC에서 연장선과 만나서 이 점을 D라고 하면 선분 AB 대 선분 AC는 선분 BD 대 긴 거 대 짧은 거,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거 라고 형성이 된다. 나는 이거 좀 약간 나이키 모양 보여가지고 나이키 공식이라고 외우게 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왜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됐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거 이렇게 됩니다. 외곽을 둘로 나눈 요 AD에 맞춰서 여기에다가 평행선을 그은 거야. 그리고 나서 요 점을 뭐라고 둔 거예요? E 라고 둔 거야. 이렇게 두었을 때 선분 BA하고, 자, 빨간색으로 할까? 아니요, 파란색으로 할게.
BA하고 선분 AE하고 BA 대 AE, 요거 대 요거, 긴 거 대 짧은 거. 요거는 BD 대 CD, 요거 이고, 삼각형 AEC 조그맣게 생긴 거 AEC 요거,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야. 왜 이등변 삼각형일까? 여기가 평행선이니까 얘에 해당하는 얘하고 똑같은 위치에 있는 게 누구지? 이게 지금 이렇게 F 보이나? 봐봐. 여기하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 보이나? 그리고 평행선에 Z 보이나? 여기 두 개 보였어? 자, 동위각은 이렇게 보면 되고 얘는 Z 배웠어. 이렇게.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 그러면은 두 밑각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똑같겠지. 그래서 삼각형 AEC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야. 오케이? 응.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선분 AE랑 누구랑 똑같아? AC랑 똑같아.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평행선에 맞춰서 이렇게 그렸을 때 이제 얘가 지금 어떻게 닮은 삼각형 두 개가 보이냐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작은 거랑 이렇게 큰 ABD가 큰 삼각형, EBC가 작은 삼각형으로 두 개가 닮음인 거야. 그래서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건데 요 길이하고 똑같은 게 누구야? 요 길이야. 그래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라는 공식이 나오게 된 거다. 괜찮은가? 이거 옆에다가 삼각형, 닮은 삼각형 두 개만 보이면 될 것 같거든요. 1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닮음이야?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A, B, D, E, C. 그러니까 이렇게 닮은 거에 요렇게 안에 있는 모양이에요. 요거를 좀 따로 그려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닮음이냐면 여기. 얘 이렇게 그렸을 때 B, C, E, A, D인데 크게 A, B, D, A, B, D 안에 작은 거 E, B, C가 있는 거야. 근데 이 선이 이쪽으로 왔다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증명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동위각 엇각 해가지고 구했습니다. 5-1번 같이 해볼게요. 5-1번에 선분 AB 9 대 선분 AC 6은 선분 BD 대 6 대 선분 CD X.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9x는 36, x는 4. 5-2번은 어떻게 하면 돼요? 전체 길이를 줬네.
3대 2대
전체 길이를 줘서 우리는 지금 CD의 길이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5 빼기 6.
그렇지. 5-x라고 표현해 주세요. CD의 길이, DC. DC의 길이를 5-3이라고 표시를 해주시고 6대 4는 x 대 5-x라고 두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라고 풀어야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얘 대 얘는 얘 대 얘, 반쪽짜리 반쪽 반쪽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전체 길이를 줬어. 그러면은 긴 거에서 x만큼 뺀 거라고 써놓을 수 있고 6대 4는 x 대 5-x, x 내항의 곱, 외항의 곱 4x는 6, 5-x 이렇게 세팅할 수 있고 분배 법칙 해줘야 되지. 4x는 30 마이너스 6x. 근데 마이너스 6x 이항시켜야 되지. 왜? 동류항끼리 묶어줘야 되니까. 나 되게 지금 중학교 1학년 느낌으로 수업하는 거야. 끝까지 잘 봐야 돼. 자, 얘 넘어갔어. 10x야, 30이야. 순수하게 x만 남겨야 되니까 10으로 나눠야 돼. 그래서 x는 3 이렇게 푸는 거야. 자, 6-1번은요. 요렇게 해가지고 외곽이 이렇게 있어요. ABC 6에 4에 긴 게 12에 여기가 x네. 근데 우리가 이거 요렇게 얘하고 평행한 거 이렇게 그렸었잖아. 그지? 방향이 잘못됐나? 방향이 잘못됐네. 방향이 이쪽이네. 이랬을 때 얘랑 얘랑 똑같아요 했잖아. 그래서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건데 얘 짧은 게 아닌데? 그 짧은 게 이 4가 아니라 이쪽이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12 빼기 4를 해서 이쪽의 길이를 먼저는 구해줬어야 돼. 그래서 8이라는 걸 먼저 구해줘. 그래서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거로 가는 거야. 그래서 긴 거 6 대 4는 긴 거 12 대 8. 여기 4가 아니라 x였지? 그래서 6 대 x는 12 대 8. 그래서 요렇게 해도 되지만 얘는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면은 바보야 바보야.
바보지. 왜? 전항이 2배니까 얘도 2배겠네? 그래서 x는 4 이렇게 구하면 더 빠른 거야. 항상 내항의 곱, 외항의 곱으로만 풀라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전항끼리 비교해 봤을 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2배, 3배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러면 6-2는 어떻게 해줘야 돼? 얘는 식만 적을게. 얘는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가 없어요. BD가 있어야 되는데 BD 값이 없어. BC까지가 X고 CD까지가 6이니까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어? X 더하기 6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지? 그리고 나서 짧은 거 6 이렇게 가주시고 얘는 어쩔 수 없다. 내항의 곱, 외항의 곱으로 가서 나오나? 4 괄호 열고 x 플러스 6은 3, 6 아니 3, 6이래. 바본가 봐. 5, 6에 30. 그리고 요거 분배 법칙. 4x 플러스 4, 6에 24, 30 플러스 24가 이항하면서 마이너스 24, 6, 4, x는 6. 양쪽을 4로 나눠요. 그래서 x는 4분의 6인데 약분해서 2분의 3 또는 소수점으로 표현 잘했어. 1.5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90페이지에서 1번부터 6번까지는 기본 문제라서 앞에 거 왔다 갔다 하면서 도전해 보시면 충분히 되는데 7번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같이 해야 된대요. 선생님과 함께 꼭 풀어야 된대. 물론 도전해보면 좋겠지만 이게 각각 변을 2등분했죠? 중점 연결했죠? 그래서 시작점이 여기네. 1번 선분 DG를 먼저 구하래. 너무 친절해. DG 먼저 구하래. 그러면은 요 삼각형 혹시 보여? 삼각형 ADG. 여기에서 얘하고 얘하고 1대 2는 1대 2잖아. 여기가 4라는 겁니다. 이렇게 1번 나왔어요. 그 다음에 2번은요. 선분 BF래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요 삼각형 있지. 봤어? 양다? F, D, B, C. 얘도 봐봐. 1대 2는 1대 2겠지. 그지? 그래서 BF가 누구야? 4의 2배? 8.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누구 길이 물어봤어? BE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이래. 8에서 2 빼면 뭐야? 6. 이렇게. 선분 BE는 6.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렇게. 이게 중점 연결이야. 처음에는 요 삼각형만 봐야 돼. 요거만 봐야 돼. 잘 봐. 요 삼각형에서 1대 2. 그 다음엔 누구를 봐야 돼? 얘 없애야 돼.
얘를 없애야 돼. 자, 요렇게.
네.
그래서 1대 2. 보여?
네.
요 삼각형. 1대 2는 1대 2. 여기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여기부터 1대 2는 1대 2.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어봤으니까 여기 구한 값에서 2cm를 빼줘야 돼.
그렇게 하면 처음.
그럼 8번 한번 빠르게 해볼래?
저렇게 하면 처음 보는.
자, 그래서 90페이지까지는, 90페이지까지 아니라 내가 내일 91페이지에 있는 설명을 9, 10, 11, 13번은 할 거거든요. 근데 미리 좀 도전해 주세요. 그래서 91쪽까지 푸시고 개념 드릴 어디까지 하면 되니?
40조요.
네, 40쪽까지가 오늘 배운 데까지예요?
네, 이등분선까지.
네, 좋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면 오늘 숙제가 몇 장이 되는 거죠? 한 장 반 맞나요?
네.
한 장 반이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진도교재 91쪽까지 개념 드릴 40쪽까지 해오세요.
다 했어요.
훌륭하십니다. Good! 끝!